공식에 이거 오메가에 관한 공식 알아야 돼. 오메가. 오메가 W. 이 W, 한 허근이 W인 공식 이거 잘 기억해줘야 돼. 이 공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x의 세제곱이 일에 한 허근, 한 허근이 W일 때, W일 때, 그러면 우리는 뭐가 생각나냐? W 세제곱은 일이라는 게 생각나야 돼. W 세제곱은 일. 그 다음에 얘를 넘겨서 인수분해를 해주잖아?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여기에서는 허근이 아니라 실근이야. 여기에서 허근이 나오는 거지. 여기에서 허근이 나오기 때문에 허근인 W를 여기다 대입해도 상관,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야. 여기다 대입해도. 그래서 여기다 대입한 W, W의 제곱 플러스 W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 두 가지가 기본 공식이야. 이게 기본 공식 잘 기억을 해줘야 돼. 또 한 가지. 여기에 한 허근이 W면 그 켤레근인 W 바도 나머지 근이 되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W 바의 세제곱도 똑같이 일이다. 또 W 바의 제곱 플러스 W 바 플러스 일도 영이다. 또 한 가지, 두 근이 W와 W 바니까 W 플러스 W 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마이너스 일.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하니까 일. 이렇게 해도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 첫 번째인, 첫 번째인 이 문제가 이런 말이 딱 떠오르잖아. 그럼 이 공식이 생각나야 돼. 이 공식이. 이 공식이 생각나야 돼. 이거. 이게 생각 안 나면 문제가 푸는데 너희들이 한계점이 있어. 이거는 암기해야 돼. 철저하게. 얘가 바로 나와야 돼. 이건 암기사항이야. 이거 암기사항이야. 이거, 이거 모르면 문제가 아예 손도 못 대. 아예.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여기서 뭐라고 했어? 옳은 것을 찾으랬어요. 기역번 보자. 자, 기역번에 뭐라고 했어? 일 플러스 W 플러스 W의 제곱 플러스 W의 세제곱 플러스 점점점점 W의 백 제곱이래. 아까 뭐라고 했어? W의 제곱 플러스 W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했잖아. 얘를 이용해서 이 값을 찾을 수가 있어. 어떻게 찾냐? 어떻게? 얘가 뭐야? 영이야, 영.
그지?
네.
그런데 세 개를 또 써봐. W의 세제곱, W의 네제곱, W의 다섯 제곱도 영이야.
네.
왜 영이냐? W의 세제곱을 묶어봐. 그럼 일 플러스 W 플러스 W 제곱이 돼, 안 돼?
네.
그지? 얘가 영이거든. 얘가 영이니까 앞에 거 관계없이 무조건 영이 되는 거야. 이게 세 개씩 나눠서 영이야. 세 개씩. 그럼 몇 개 있어?
네.
No. 몇 개 있어?
백한 개.
그렇지. 백한 개 있지. 그지? 다시 얘기하면 백한 개야. 백한 개를 삼으로 나눠줘야 돼. 삼, 삼은 구, 십일, 삼, 삼은 구, 이. 나머지가 이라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일 플러스 W 플러스 W의 제곱 플러스 W의 세제곱 플러스 W의 네제곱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쫙 해가지고 세 개씩 쫙 끊었어. 세 개씩 쫙 끊어가지고 나머지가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다라는 거야. 그 두 개가 알면 되는데 두 개가 지금 맨 마지막에 백이잖아.
네.
근데 구십구잖아.
네.
그지? 얘도 찾기 쉬워. 왜 그러냐면 세 개씩 반복되니까 얘를 W의 구십구로 나누면은 얘는 일 플러스 W가 되는 거야. 그지?
네.
근데 일 플러스 W는 W에 얘가 마이너스 W의 제곱이야.
네. 뭐라고요?
왜 그러냐면 W의 세제곱이 몇이었어? 일이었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W 세제곱이 일인 것을 이용해서 얘 값을 찾아도 돼. 이, 이걸 각각을 구해도 되고 W 세제곱. 다시 얘기하면 W의 구십구 제곱은 W의 세제곱의 삼십삼 제곱 돼, 안 돼?
네.
그러니까 일이 되지.
일이요. 네.
이렇게 각각을 구해도 돼. 여기도 구하고 여기도 구하고. W의 백 제곱은 어떻게 돼? 얘가 일이니까 여기다 W로 곱하니까 얘가 W가 되지?
음.
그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일 플러스 W가 되냐 안 되냐?
음.
일 플러스 전체적으로 일 플러스 W야. 자, 답을 보자. 기역번 쫙 봤더니 일 플러스 W 맞았어 안 맞았어?
네.
맞았죠. 그래서 기역번은 맞았다. 이렇게 찾아줘야 한다는 거야. 이 공식 모르면 문제가 아예 손 못 대죠.
네.
이거 알아야 된다니까. 이 적어놓은 거 꼭 적어놓고 암기해야 돼. 그 앞에 요점 정리에도 이미 나왔어. 자, 니은번도 보자. 니은번. 니은번을 보니까 일 플러스 W, 일 플러스 W 제곱, 일 플러스 W 세제곱, 일 플러스 W 네제곱, 몇이야? W의 다섯 제곱이래. 일 플러스 W의 다섯 제곱. 흐름을 알면 돼. 흐름을. 얘는 뭐냐? 마이너스 W야. 아니, 마이너스 W의 제곱. 왜 그러냐면 일 플러스 W 플러스 W의 제곱이 영이었잖아. 그러니까 넘어간 거지. 그죠?
네.
얘는 뭐야?
마이너스 W.
마이너스 W. 얘는 뭐냐? W 세제곱은 일이지.
네. 이.
W 세제곱은 일이니까 얘는 이잖아. 이렇게 하나씩 구해줘. W 세제곱이 일이니까 일 플러스 W야, 얘도. W 다섯 제곱이라는 것은 W 다섯 제곱이라는 것은 W 세제곱에 곱하기 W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가 일이니까 W 제곱이 되는 거야, 이게.
W 제곱.
W 다섯 제곱은 뭐다? 일 플러스 W의 제곱이 된다. 다시 이건 마이너스 W가 된다. 얘는 뭐야? 마이너스 W의 제곱이 된다.
마이너스 W 제곱.
이거 뭔 말인지 알아요?
네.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는 거야. 이 가로에 있는 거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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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내는 거야. 뭘로 찾아냈어? 처음은 얘로, 두 번째 건 얘로, 세 번째 건 얘로, 네 번째 건 얘로, 다섯 번째 건 얘로. 다 곱하기잖아. 마이너스가 몇 개 있어? 전부 마이너스 네 개니까 플러스죠. 자, 얘 곱하면 뭐야? W 세제곱 일이죠? 자, 얘 곱하니까 뭐야? W 세제곱 일이죠?
네.
전체는 뭐야?
이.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또 틀렸죠? 일이잖아.
이죠.
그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아니에요?
왜 이야?
네.
일 곱하기 일. 얘도 일.
아, 가운데가 이라 하지 않았어요?
아, 맞아. 가운데 두 개가 있구나.
네.
어, 맞아. 앞에 일, 일, 뒤에 일, 일, 가운데 일 더하기 일 하니까 이. 그죠? 음, 저기가 틀렸네, 어쨌든. <laughs> 어쨌든 틀렸네. 이렇게 하나씩 찾아주면 돼. 자, 디귿번 보겠습니다. 디귿번. 자, 디귿번에 보면은 일 마이너스 더블유 더하기 일 마이너스 더블유 바분의 일이야. 얘 통분시켜버려. 어떻게? 일 마이너스 더블유 더하기, 아니, 곱하기 일 마이너스 더블유 바 일 마이너스 더블유 바 더하기 일 마이너스 더블유. 통분한 거죠? 자, 분모 전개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W 플러스 W 바 더하기 W W 바. 이해됩니까? 자, 이 마이너스 W 플러스 W 바. 아까 얘기했죠? 두 근이 켤레근으로 W W 바 해가지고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죠. 이 값을 집어넣습니다.
그죠?
저건 그냥 어떤 상황에서든 다 그냥 성립을
어. 자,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 뭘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그지?
네.
얘는 뭘 집어넣어?
일,
일 넣으면. 계산하면 나와, 안 나와?
나온,
얘가 분모가 몇이냐? 삼이냐?
아, 네,
분자는 뭐냐? 삼이냐?
네,
전체 일이냐?
네,
맞았네. 그죠? 이렇게. 맞았죠?
네,
이걸 모르면 못 풀겠지? 그지? 이걸 모르면 못 풀잖아. 그지? <laughs> 왜 그래? 아이씨, 이런. 자, 일단은 그 다음 거 들어가겠습니다. 리을번. 다 일 플러스 W, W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W의 일 플러스 W 바의 제곱 W bar. 얘 값이 영이냐 그랬어. 여기서는 뭘 생각해야 돼? 아까 W 세제곱은 일이고 W의 제곱 플러스 W 플러스 일은 영이고 W 바의 세제곱도 일이고 W 바의 제곱 플러스 W bar 플러스 일도 영이잖아.
네, 네,
이걸 이용해서 얘를 풀면 돼.
네.
어떻게 푸냐? W 일 플러스 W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더블 제곱,
마이너스 W의 제곱이잖아. 얘는 뭐야? 마이너스 W 바의 제곱이잖아. 아니, 마이너스 W bar.
사,
그죠?
네,
여기서 약분이 돼버리네.
네, 네,
약분 되냐, 안 되냐? 그러면서 마이너스 일만 남죠.
네,
여기도 약분 되냐, 안 되냐?
네,
마이너스 일만 남죠. 얘 마이너스 이네. 틀렸네.
네,
그죠? 이렇게. 기역, 디귿 있냐, 없냐?
있어요.
있네. 이 문제는 좀 어렵지? 어.